안녕하세요. 오늘 4월 1일입니다. 자, 어저께 저녁 때 화분에다가 나무들을 다 옮겨 심고, 요거는 이제 왕벚꽃나무, 대추나무도 큰 화분에다 옮겨 심고, 백도인가 복숭아인가, 네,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다 옮겨 심어서 측백나무도, 네, 나무의 가치를 더 이제 키우면서 또 공간을 또 제대로, 나무를 붙박이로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심게 되면은, 나중에 아주 또 이제 일을 두 번 하는 일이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미리 이게 머루나무도 작은 것을 좀 옮겨 심었습니다. 뭐 이렇게 포도나무도 그렇고 다래나무도 이렇게 옮겨 심고, 거의 대부분의 유실수들 한번 뿌리 내리면 아주 그냥, 네, 그런 것들을 나중에 옮겨 심었다가 또 나중에 이제 뭔가, 네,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정이 됐을 때, 네, 공간의 어떤 또 미래지향성을 위해서, 미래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, 네, 미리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. 아우, 모기유충이 아주 많이 보이네요. 진짜 여름이 확실하게 이제 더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봄이라는 느낌이 이제 뭐 무색할 정도로 아주 그냥 날씨가 덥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블루베리도 눈이 다 트고 있고, 네, 여기다가 이렇게 왕상의 딸기나무도 또 이렇게 작은 거 두 개를 일로 옮겨 심고, 큰 애를 이쪽으로 옮겼어요. 큰 놈을 아예 그냥 이쪽에다 옮겨서 딱 심었습니다. 여기도 좀 이렇게 왕산딸기가 있고 한데, <clears throat> 나중에 좀 화분 작은 데다가 얘들을 다 이제 옮겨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있죠, 왕산딸기가. 여기도 있고, 제가 아주 그냥 곳곳에 여기도 있고, 그냥 아주 성격적으로 좀 꼼꼼한 성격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런 성격이라서 막 그냥 한번 심으면 그냥 여기저기 그냥 다. 여기 있던 보리수는 캐가지고 화분으로 옮겼습니다. 여기 땅이 좀 습하고 그래서 나무가 잘 안 될 것 같아요. 얘 무슨 나무냐? 제가 꽂았는데 복숭아 나무 같은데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다가 곰치를 이렇게 심었는데, 아유, 마르는지 모르겠네. 네.
자, 와, 엄청나게, 엄청나게 덥습니다. 오늘도 상추밭을 이렇게 또 지금 일하는 중간에 제가 잠깐 왔어요. 자, 물고기 보세요, 물고기. 아, 이제 물을 빼주고 이제 물들을 이렇게 조금 저거 했는데, 이제 여기 안에다가 제 미나리를 이렇게 했더니 미나리가 아주 이제 막 자라고 있네요. 딸기는 꽃을 피우고, 네. 야, 이거 보세요. 삽목한 것들이 눈이 많이 펴가지고 진짜 블루베리도 오, 많이 텄는데 <laughs> 여기 블루베리는 완전 이렇게 보세요. 꽃눈이 잎눈인지 이게 많이 확 활착이 된 상태입니다. 자, 네, 이런 상태입니다. 지금 <laughs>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은 이렇게 물을 줘서 상추밭의 온도를 좀 떨어뜨려 주면 좋다고 합니다. 물을 줘야 되는데, 네, 이렇게 그냥 시원시원하게 한 국자씩 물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물이라기보다도 영양제죠, 영양제. 거의 영양제에 가까운 아주 좋은 물고기 배설물과 각각의 미네랄이, 예, 충분히 함유가 된 영양물. 네. 위에서 주니까 그냥 물이, 네, 줄 수 있는 건 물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네. 잠깐 지금 짬을 내가지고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, 네, 지금 와서 이렇게 상추밭과 이렇게 와가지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. 네, 이쪽도 한번 이렇게, 어휴, 아, 네, 이렇게 한번 주면은 조금 온도가 좀 떨어지겠죠? 와, 짜증, 저거네. 사우나네, 사우나. 네. 자, 어쨌든 이렇게 잠깐 와가지고 어저께 틀밭을, 아, 틀, 저 뭐야, 화분을 한 7개 정도를 주워 왔어요. 큰 거를, 대형 화분을. 길가에 많이 버리더라고요. 저같이 이렇게 필요한 사람한테는 아주 그냥 횡재죠, 횡재.
네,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이제 농막 공간도 좀 짐을 많이 비웠어요. 소파도 팔고 당근마켓으로 공간이 이렇게 휑해졌습니다. 테이블도 방금 전에 있던 건 다 밖으로 아웃시키고, 그러니까 결국에는, 에? 아무것도 없는 게 좋은 거야. <laughs> 우리가 맨 처음에 농막 처음에 살 때 넓은 공간 보고 와 그래도 넓다 생각했는데 뭐 가구 같은 거 넣으면 엄청 좁아지잖아요. 네? 그러니까는 웬만하면 들여놓지 말아야 돼. 아, 진짜 필요한 거 외에는 특히 이 식탁하고 이 베란다, 침대 뭐 그런 거, 소파, 자리 너무 많이 차지합니다. 그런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오늘 뜻하지 않게 이제 여기 나무가 있던 자리들이 완전 이제 하나의 큰 밭이 됐어요. 이제 여기다가 퇴비를 좀 뿌리고, 예, 조만간 이제 화초 같은 거는 또 한 곳으로 몰아가지고 그렇게 심고 밭으로 그냥 완전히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네, 보리수도 이렇게 심은 거예요. 네. 자, 뭐 어쨌든 여기 있는 흙을 퍼가지고 다 이렇게 채워서 아주 잘 썼습니다. 아주. 자, 여기다가 뭐 나중에 또 토마토하고 이런 거 심고 할 정도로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, 뭐 여기가 이제 밭이 3개가 큰 게 생겼기 때문에, 네, 엄청나게 큰 밭입니다. 이거 만약에 벽돌을 중간에 다 이거 없애고 그냥 통으로 하나 만들면, 이야, 엄청난 큰 밭이 하나 나왔네요. 네, 그렇게 크게 이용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네, 저쪽에 이제 뒤쪽으로만 인도를 좀 해놓고, 네, 그럼 뭐, 네, 엄청나게 큰 밭도 하나가 또 탄생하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우리 텃밭에는 또 생명이 계속 넘실넘실거리고, 네, 계속 요 자리도 이제 큰 화분이 있었는데 사라지니까 뭔가 좀 시원해 보이죠? 다 밖으로 측백나무를 저기 큰 통에 심어서 내놨습니다. 양쪽에서 딱 그냥, 예, 나무들이 정원 대문처럼 딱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자, 제가 큰 돈을 안 들이고 사실은 이렇게 다 꾸민 거고, 나무값이 뭐 돈은 돈이지만 그래도, 네, 이것마저도 뭐 안 할 수는 없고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실내 공간도 계속 진화되고, 곰치 보세요. 지금 곰치가 약간 서늘하고 시원한 데서 잘 자란다고 하잖아요. 바깥에 있는 애보다 여기가 더 훨씬 다 실해 보이고 똘똘해 보입니다. 네. 자, 이제 조만간 또 여기 이게 탁자가 일로 온 겁니다. 농막에 있던 게.
이제 조만간 얘네들도 뿌리를 잘 내리면은 훨씬 더 이제 수확량도 많을 것이고, 네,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자, 우리 텃밭의 또 다른 또, 네, 변신. 오늘 여러분들 영상 보셨고, 자, 이 빗물은 뭐 아주 써도 써도 넘칩니다, 넘쳐. 충분한 양의 빗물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식물들을 아주 잘 키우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, 네, 저도 아주 즐거운 또 하루 나머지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나무들 이렇게 다 옮겨놓으니까 또 보기도 나쁘진 않네요. 네, 아주 좋습니다. 네, 기대해보죠. 앞으로 이렇게 화분에서 잘 자라는 이 모습들을. 자, 오늘 저는 여기까지 영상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